블라인드 탄창 꽂기. 짜잔. 엥? 넣을게요, 안 넣을게요? 짜잔, 안 넣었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옌룡입니다. 캉! 오늘은 머시기 핸드 시뮬레이터를 다운받아서 플레이해보게 됐어요. 어? 맵에 호러가 있어. 개싫다. 호러 절대 안 가지. 슈팅 레인지가 꿀잼이라고? 오, 키가 뭐야? 오른손밖에 안 움직이는데? <laughs> 옌룡 손캠 최초 공개? 털이 너무 많은데? 네, 팔이라긴. 키가 뭐야? 이, 이, 에프 원 help. A, S, T, F space. <laughs> 이게 뭐야? Fuck you. Fuck you, fuck you, fuck you. Fuck you. 아, 일 번을 누르면 어! 총이 나와요. 열심히 내려서 잡. <laughs> 아니 이걸 어떻게 잡아요 일단 애초에? 이렇게 해서? 이렇게 해서 아 제발. 아! 이렇게 해서 <laughs> 아니, 어떻게 잡냐고. 들어 삭, 삭 넣어. 습. 아, <laughs> 아, 한 시간 안에 못 살 것 같은데? <laughs> 손으로 권총 모양했어? 헛! 착. 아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이거 진짜 실수. 아, 진짜 실수. <laughs> 여기서. <laughs> 빵! 빵! <laughs> 손으로 권총도 못 쏘겠는데, 어떡해? 잠시만, 잠시만. 여기서 빵! 빵! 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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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야. 아, 이 미친. 진짜 또라이 게임이네, 이거. 잠시만요. 오른손. 나 오른손잡이일 수도. 아, <laughs> 왼손 좀 꺼져봐. 아, 잠시만. 오오오오오오오. 아, 근데 이거 아, 어떻게 쏘냐고. 총을 겨우 드는데 지금. 이걸 어떻게. 아, <laughs> 저 옷 좀 입으세요. 옷을 왜 깨먹고 있어. 어차피 두 손을 한 번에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면은 바닥에 놓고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자꾸 반대쪽으로 돌리면 계속 잡고 있어요. 아, 그래요? 일단 책상 위에서 시도. 근데 이 물건을 집는다는 거 자체가 너무 어려워. 어떻게 잡으라는. 그냥 잡기를 바래야 돼. 기도해야 돼. <laughs> 바이바이. <laughs> 음. 어, 잡아, 잡아. 오! 어, 그동안 중에 가장 멀쩡하게 잡았어, 그래도. 이제 엣지 있게 새끼손가락 세워줘. 엣지, <laughs> 엣지 있는 자세. 멋있죠? 그 다음에 이거를 옆으로 치우고, 탄창을. 아! 제발! 천천히 다시 살살 어르고 달리겠습니다. 탄창 가운데로 와. 탄창, <laughs> 이리 와. 그리고 이제 삭 돌려. 삭. 어, 어, 어.
오. 오. 오! 아! 제발요. 아, 제발. 아니면 왜 이렇게 더. 아니, 오른손을 역발상. <laughs> 오! 제발요.
Nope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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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 해서 피스. 근데 피스를 봐라. 피스. 아, 애초에 그냥 다시 잡아야 되는 거 아닐까 이거? 이? 이렇게 해서 넣어야 되잖아요. 이렇게. <laughs> 뭔가 그냥 딱 적절한 타이밍 점지되기를. 그냥 멀쩡했는데 반대가 됐지? 몰라. 하하. 이렇게 해서 넣어. <laughs> 새로운 패러다임을 개척하도록 하겠습니다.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. 아, 안 보여. 아, 들어가 제발. 덜덜덜덜덜덜덜. 기다려봐. 아니지로? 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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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블라인드 탄창 꽂기. 짜잔 짜잔. 엥? 넣을게요 안 넣을게요? 짜잔, 안 넣었답니다. <laughs> 어차피 봐도 못하니까 굳이 봐야 되나? 메타. 가차. 탄창 가차입니다. <laughs> 슈뢰딩거의 장전. 아, 근데 느낌 괜찮지 않아 솔직히? 나쁘지 않아. 헤헤 헤헤 하! 호! 하! 오, 킹능성 있다니까? 없나? 헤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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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헤. <laughs> 모션만큼은 총 쏘는 것 같지 않아? <laughs> 밑에 가리면 몰라. 아, 아 진짜 제발. 아, 아, 왜 먹지를 못해? <laughs> 왜 탄창을 사왔는데 먹지를 못하니? 아, 좀 먹어봐 미친. 야! 어! 아! 아! 이제 어떻게 살살 먹여요? 먹어 먹어 먹어봐. 아이고 한 입만 먹어봐. 아! <laughs> 뱉지 마 미친 새끼야.
Nope.
아, 빼지 말라고. 나 안 움직이는데 왜 빼? 아니 저 안 움직이는데 얘가 만들어 총을 뺐어요. 이 게임 이상해요. 소리라도 열어놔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. 소리 이런 이 쓱 쓱. 알버튼의 소중함 뭔 소리? 아, 총게임 재장전은 보통 R키라서. <laughs> 어? 여러분들이 R키로 쉽게 쉽게 장전하고 있을 때 게임 캐릭터는 이런 힘든 과정을 겪는다 이 말이에요. 난 내 에프피에스 게임도 안 하는데 내가 괜히 고생하고 있잖아 여기서. 어! 다시는 R키를 누르지 않겠습니다.
근데 이렇게 될 리가 없잖아. 탄창이 납작하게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. 탄창을 들어야 되잖아요. 근데 난 옌병 이 탄창을 못 잡는다고. 이 탄창을 잡고 드는 걸 못한다고. 이걸 못 잡는다고. 이걸 못 잡는다고. 잡았다! 나 탄창 잡았다. 탄창 잡았다. 탄창 잡았다. 탄창 잡았다고. 오. 어. 아! 아! 놓고 밀어넣어요? 진짜 나? 진짜 이거 논다? 논다? 나 제발! 아, 탄창이 나와요! 잠시만! 어, 뭐야, 왜 들어가, 왜 들어가, 왜 들어가, 왜 들어가? 뭐야? 아, 그냥 들어가는데요? 핫? 핫? 어떡해. 일단 가운데로 갖고 올게요. 가운데로. 아, 아, 감사합니다. 아. 이제 쏴? 쟤 과연 맞출 수 있을까? 간지나게 잡아. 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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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. 자, <laughs> 여기까지 핸드 시뮬레이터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와, 다들 안녕. <laughs> 유튜브 친구들 안녕. <laughs> 바로 뭐 메리 크리스마스 뭐냐? 선물 뜯는 건가? <laughs> 꼬러? 들어가면 보자.
Hello.
어, 안 들어갈래. <laughs> 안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이상해. <laughs> 진짜 깜짝 놀랐어. 한번 들어가 볼까? 이거 다시. 아, 진짜 개극혐이다. 아, 너무 싫어. <laughs> 아, 싫어. 아, 진짜 너무 끔찍했어. <laughs> 너무 빠르게 짜면 젖소가 통을 발로 찬다는데요? 좀 궁금한데. 으, 아, 진짜 징그러. <laughs> 아니 근데 내가 이거 세게 당기려고 당긴 게 아니야. 젠틀하게 해볼게 그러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, 이거다 이거다. 착. 아, 좀 불쾌해. <laughs> 당겨지고 있는 게 맞아 근데? 당겨지고 있겠죠? 근데 피니시 라인 채우면 뭐가 있음? 뭐 없을 것 같은데?
음.
<laughs> 엄청난 뿌듯함? 어, 야, 꽤, 꽤, 꽤 찼는데? 거의 다 됐는데요? 아니, 아니. 침착해. 소가 차면 개빡치거든요? 아, 근데 아무것도 안 뜰 것 같아. 저 피니시 그냥 있는 것 같은데, 아무리 생각해도. 음메. 근데 또 기울어져 있어서 지금 더 차 보이는 거 아니야? 어, 깜짝아. 아! 넘치나봐요. 이걸 설마 똑바로 두고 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? 잠시만. 오오오오오오 오!
근데 만약에 이거 긴 버전을 편집해서 올리잖아? 그럼 되게 이상한 게임만 하는 사람 같겠다. 저번에 올린 종합게임은 곰 케이크 게임이었거든요? <laughs> 근데 이번에 올리는 게임은 또 핸드 시뮬레이터. 오! 피니시 라인 채울 수 있을 듯? 이번에는? <laughs> 도전과제, 도전과제 달성했어. <laughs> 진짜 개웃겨. 와, 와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잠시만, 놔봐. <laughs> 잠시만요. 아니, 나도 놓고, 나 놓고 싶어! 나 놓고 싶었다고. 자, 여기까지 핸드 시뮬레이터 알차게 즐겨보았으니까요. 재밌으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안녕. 어, 마지막으로 손으로 인사해줄게. 다들 안녕! 인사를 하는데요. 뭘 기대하시는 거죠? <laughs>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